지인이 눈앞에서 놓쳐서 배아파하는 매물 중에 하나입니다. 2021년 4월 15억에 매각된 망원동 꼬마빌딩으로 2019년 신축 건물이지만 평당가 5,380만원, 매매가 15억, 저렴한 금액으로 매매 완료되었습니다. 건물 탁감이 15억 나오는 꼬마빌딩으로 신용대출을 포함하여 대출금액은 10억 5천만원이 가능했습니다. 보증금 1억 9천만원이 있었기 때문에 대출금액과 보증금을 활용하면 2억대 소액투자가 가능했던 건물입니다. 인근에서 평당 5천에서 6천만원에 거래되는 건물들은 모두 30년 이상 된 건물이었지만 본 건물은 2019년에 신축하였으며 건물 뒤편으로는 차량 2대를 주차할 수 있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꼬마빌딩이었습니다. 주택 부분은 추후 명도와 용도 변경 협의가 가능했기 때문에 전체 근린생활시설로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2억 소액투자로 매수할 수 있는 꼬마빌딩으로 단점을 찾아보자면 앞뒤 도로가 좁아서 주차하기가 불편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매물 분석 및 상담 문의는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